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12장 22절로 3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예수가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통치자가 있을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교회가 나라마다 책임을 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비들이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를 재판할 것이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들을 생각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들의 힘을 얻어야 그를 빼가는 장사되느냐. 너희가 그리하여야 너희를 재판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거짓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무도 혀 열매를 쫓지 않으니 말로 얻지 않고 열매로 쫓지 않으리라. 그 열매로 사람을 알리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사람 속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사람 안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인정하는 자였더라.
아멘. 치유의 역사를 보여주시는데 또 논쟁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에게 한 말을 주님이 반박하시면서 극단적인 결론까지 내리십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면 세상 사는 동안에 명백히 드러나는 것조차도 제대로 분간하지 못하는 분별력을 잃어버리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분노나 격한 감정이 우리 안에 있으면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상식에서 벗어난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기도 하고요. 이성 나중에 되찾고 생각해보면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후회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사람 마음에 뭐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언행이 달라집니다. 말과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죠. 우리는 흔히 말 많이 해요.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이런 말 쓰죠. 근데 알만한 사람이 더 그러는 일들이 많아요. 왜 그래? 이해 못하는 일인데 그에 지나서 더 그러는 사람들이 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그렇습니다. 말 못하고 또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을 축출하셨습니다. 축귀하셨다는 얘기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다윗의 자손이 하는 일 아니냐? 다시 말하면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백성들이 메시아냐? 메시아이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메시아는 무슨 메시아야? 사탄의 왕 바알세불을 지펴서 한 거지. 바알세불 힘입어서 축귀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께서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가 아니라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생각에 있는 것이 말로 나왔다는 얘기죠. 그들의 생각은 이미 알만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어긋나 있었죠. 성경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들인데 정작 이 메시아로 오신 예수를 앞에 두고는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이 병을 고쳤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같은 치유의 현장에 있는 이 사람들은, 무리들은 성경 교육을 제대로 받은 적도 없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가면서 생각할 시간이 없었던 서민들 중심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들은 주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합니다.
알만한 사람은 귀신의 힘을 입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머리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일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되 믿기 때문에 알게 되는 그런 바른 앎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 없이 아는 건 지식에 지나지 않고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삶의 중심의 변화, 생각의 변화, 가치관의 변화, 이런 것들을 이끌어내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인 줄 여러분들은 믿고 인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 바리새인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야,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가 있다면 그 끝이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 가끔 해외 뉴스 보면 시리아 같은 데서 내전 발생했는데요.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높은 건물 다 무너졌어요. 서로 시가전 벌이고 폭파하고 터트리고 그러면서, 그리고 또 높은 건물이 무너진 건 고사하고 사람이 살만한 건물이 없어요. 다 터지고 찢어지고 무너지고 그래서 폐허가 돼 있죠. 그런데도 총성이 그치질 않아요. 그게 분쟁하는 나라의 현실이에요. 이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진다. 무슨 뜻이냐? 만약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은 거면, 귀신의 왕이 귀신을 쫓은 거라면 서로 분쟁하는 거다. 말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느냐 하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니까 유대인들 가운데도 축기 사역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들은 어떤 힘으로 축기를 했느냐 물으시는 거죠. 만약 너희가 한 말대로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야 귀신을 내쫓을 수 있다는 논리라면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너희의 판단에 대한 확증이 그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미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와는 상관없다. 이 말씀이 적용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요, 좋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사단이 사단끼리 싸우면 그 나라가 온전하겠느냐. 조용히 시작하는 것 같은데 점점 지날수록 어떤 말씀을 하느냐. 30절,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다. 훼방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가 이런 사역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빗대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면서 이미 성령으로 이 역사를 일으키신 거다. 그러니까 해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훼방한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면서 말로 나를 모독하는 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것인데, 왜냐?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 못 얻는다. 그리고 말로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지만 성령을 말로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바리새인들이 지금 한 말은 용서받지 못할 말이다. 점점 더 감정이 격앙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독사의 자식들아. 알만한 사람이 왜 그럴까요? 아는 게 전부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겸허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의 틀을 세웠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기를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 이전에 생각이 먼저입니다. 그 생각을 주님은 먼저 아십니다. 욕설한다고 악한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고상한 말을 해도요, 생각 자체가 잘못되어 있으면 그게 악한 말이 되는 겁니다. 인간의 본성 자체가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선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다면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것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쌓아가고 있는 게 뭐냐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쌓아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좋은 나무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 없는 이유, 꼭 엎드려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선을 쌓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주장해 주지 않으시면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실망하고 해치는 자로 살 수밖에 없다. 아는 것 갖고는 안 되기 때문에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한 거고요. 그러면서 선을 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선을 쌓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 이전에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겉모양은 번지르르 하지만 속모양이 뒤틀려 있으면 아무짝에 쓸 수 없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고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제껏 쌓은 지식이 선한 것으로 선용되도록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모든 시간들이 선을 향해 나가는 밑거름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선을 쌓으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잘 해왔는데 이 생각, 이 생각이 안 고쳐져서 악한 자, 해치는 자, 독사의 자식이 되지 말고 선을 쌓아가면서 이 모든 것들이 밑거름이 되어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인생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까? 생각이 중요한데 우리의 생각은 그 쌓은 것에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선을 쌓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날마다 주 앞에 부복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을 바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로만 믿는 자들, 악한 생각밖에 하지 않았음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주여, 우리가 선을 쌓지 않으면 악은 우리를 뒤흔들어 놓을 수밖에 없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어서 늘 주와 동행하고 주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래서 선을 쌓고 쌓은 선에서 선한 생각으로 인하여 선한 말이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해치는 자, 저해하는 자가 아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마음 지키시되 선을 쌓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